자, 오랑마장기 대 기마장기입니다. 자, 같이 찾기를 확보하고, 자, 마 올라가고, 자, 변포. 자, 기마 올라가고요. 여기도 들어 올리겠다 이거네요. 자, 상 뜨고. 자, 여기 되면은 원악마도 이쪽으로 찾고 졸도 세 개나 있고요. 엄청 튼튼하죠. 그럼 여기를 좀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공격 방향은 이쪽으로 잡겠습니다. 근데 여기를 지금 공격할 방법이 없어요. 뭐 차가 가서 달라가면 붙여버리니까 하나 들어올려서 싸워야 되는데, 싸우게 되면 이제 저도 이제 여기가 약해지는 거고요. 자, 일단은 달라하고, 자, 밀어볼게요. 자, 이때 상대분이 마가 여기 와서 포랑 병 걸 수 있어요. 마가 왔을 때 이렇게 지키면요, 붙여요. 그럼 나중에 포가 씌우면 차가 죽으니까 차가 내려가야 돼요. 그럼 그때 병을 땡겨서 포를 겁니다. 포 도망가면 다시 막길이 열려요. 그럼 포가 죽어요. 그래서 지금은 마가 여기 들어오는 수가 된다. 그럼 이거 왜 했냐? 이거 왜 올렸어요? 마 여기 들어오면은 포 올라가면 결국에는 포가 죽는데. 마 들어오면 그냥 차로 때리려고요. 그런 다음에 포가 잡으면 이제 상 떠서 차 걸면서 상으로 이제 포 때리면서 차 하나랑 마랑 포랑 바꿀 계획. 자, 일단 여기 가서 포 달라. 포 넘어가야 될 겁니다. 근데 포가 넘어가려면 여기 넘어가야죠. 이거 괜히 두 칸 넘어갔다가는 그냥 포 여기 붙으면 그냥 끝나버려요. 형태 다 깨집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넘어가려면 여기 넘어가야 돼요. 아, 이러면 안 돼요. 그냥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. 왜냐면 포가 차 먹을 시간이 없어요. 포가 차 먹는 순간 차가 때렸을 때 장군 외통. 궁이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포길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가도 외통이에요. 그러면 이러면 포를 살릴 수가 없으니까 마가 빠지던가 해야 돼요. 그러면 그때 차 도망가면 끝입니다. 아니면 차가 도망갈 필요 없이 지금은 차가 졸 잡고 들어가면 되겠네요. 아, 이건 실수죠. 그냥 외통이죠, 이거는. 요런 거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은근히 많이 나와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마대 기마장기입니다. 찾기를 안 여시네요. 자, 막 올라가고. 보통은 여기를 열고 가시는데 양찾기를 다 안 여신다.
나중에 이거 밀 수도 있다. 상이 먼저 나오나요? 자, 일단 중앙상 나가서 걸어주고, 자, 올라가 주겠습니다. 아직은 밀 수가 없죠. 밀게 되면 상한테 얘가 잡히니까. 자, 기마 올라갈게요. 자, 기마가 올라간 이유는요, 그냥 때려요. 붙어서 또 달라 하고. 이거는 지금 상대분이 조를 이제 이렇게 쓸었으니까 차가 뭐 옆으로 빠지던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튼튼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포 여기 하나 있는 거를 상대가 공격을 못 합니다. 상대는 양포분할 안 되니까 포 활용도 떨어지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여기 올려서 제가 싸움 붙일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보면 상대분이 요 상 빼거나 상으로 이런 거 때리는 것보다는 뭐 포가 이렇게 올라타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모르겠네요. 먼저 때렸어요. 잡히게 생겼으니까 때렸는데 이러면 상대 지금 양포 분할도 안 돼 있고. 자, 요 자리. 요 자리는 살을 잡겠다는 게 아니죠. 여기 아니면 여기 가겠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 가는 것도 약점, 여기 붙는 것도 약점. 자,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네요. 이 자리 가는 것도 지켜지고 이 자리 가는 것도 지켜진다. 그 소리네. 자, 그럼 여기서 싸움 붙여볼게요. 잡진 않고 피하실 것 같은데 어느 쪽으로 피할 거냐 한번 물어보고요. 자, 이렇게 피하면 일단 여기 붙어서 얘 들어 올리게끔. 그 다음에 요 자리 잡겠습니다. 이러면 상대분이 포가 이렇게 들어가면 차가 여기 또 끼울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일단은 그냥 과감하게 때리고요. 자, 하나 던져줍니다. 공짜잖아요. 자, 막아가서 졸 달라고 하고. 차가 잡고 막아 잡으면 포 부동 걸리죠. 이러면 어떡해요? 내리나요? 상이 가서 면포 걸어볼게요. 자, 막아 나가서 지금 포한테 막아 걸렸는데 신경 쓰지 말고요. 얘. 얘 잡히면은 이 마장수 같은 거 아프니까 잡던 말던 일단 얘부터 노립니다. 이렇게 가나요? 아, 그냥 잡았어요. 자, 일단 잡고 이 마장수 되게 아플 텐데 그냥 상 하나 던져주면서 한번 버티나? 자, 이러면요 여기 가서 사달라고 해볼게요. 포가 와서 막는다. 이거 좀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? 어떡하지? 마장 치워갖고 상 잡을까? 마가 여기 들어갈까?
자, 차가 일렬로 섰잖아요. 이 상태로는요, 제가 차로 사 때리면 외통당합니다. 상대분. 차가 사 때리면 외통이니까 못 때리게 해야 되거든요. 차가 이렇게 올라온다. 그래도 지금 차가 사 때리고 차가 잡았을 때 장군 치면 궁 내려가야 되는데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 상대분도 뭐 차가 죽던 마가 죽던 죽을 건데, 원래는 차가 잡고 궁이 잡으면 장군 치고 궁 내리면 여기서 마장 치고 사다듬 입궁 그거 하려고 했는데 차가 여기 붙었으니까 그거는 안 되나? 지금 여기 마장 치면 차가 잡나요? 이건 외통이죠. 사로는 못 잡죠. 마장이라서 궁으로 잡아야 되는데, 그럼 그냥 장군 치고 중앙 입궁. 뭐 지금은 뭐 방법 없죠. 사로는 못 잡잖아요. 마장 때문에. 궁으로 잡아야 되는데 장군 치면 내려가야 되고, 그럼 바로 그냥 중앙 입구 외통수. 자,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기마대 기마장기고요. 자, 상대방이 찾기를 안 여네요. 그럼 제가 먼저 열고 갈게요. 여기를 묶어두긴 했는데 제가 후수기 때문에 뭐 양차 합세를 한다던가 그런 건 좀 어려워 보여요. 그래서 이쪽 포 여기 있을 필요 없이 빠르게 양포 분할하겠습니다. 어차피 상대도 이제 이쪽 상이 빠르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런 데 이제 때리고 들어갈 수 있다 뭐 그런 거니까. 근데 이렇게 들어올리면 상이 중앙으로 못 나간다는 거. 자, 지금은 포가 씌우는 수는 없어요. 아직은. 붙이고. 근데 그렇게는 할 수 있어요. 차가 여기 온다. 근데 어차피 뭐 이 상 때문에 잡을 수는 없으니까. 자, 지금 차가 올라갈게요. 지금 포가 씌울 수도 있으니까. 마가 이제 올라오겠죠. 자, 저도 마 올라가고. 특히 이렇게 기위상 올라왔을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상으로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마가 이제 나오는 거. 그거 항상 조심해야 되고요. 와, 당했네. 자, 올리면은 상으로 때린다. 붙이면은 포가 작겠다. 그냥 잡게끔 냅둬요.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자, 포가 빠르게 자리 잡고. 뭐 지금 뭐 올릴 수밖에 없고. 근데 이 자리는요, 어차피 상이 나가면 차가 빠져야 되는 자리예요. 상 나가면 어차피 차가 빠져야 되는 자리니까 지금은 요 자리 붙일 수 없네요. 옆으로 당기는 것도 좀 그렇고 올라가서 지키고 그렇고. 그럼 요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? 뭐 치고받고 갑시다 그냥.
잡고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니다. 마가 나오면 상이 나가기 때문에 마는 못 나오겠네요. 일단 뭐 차가 잡겠네요. 아하. 자, 그럼 뭐 상 나가서 두 개 한번 걸어주고, 여기서 상대도 장차도 할 수 있죠. 마가 졸 때리고 들어오는. 야, 와, 이렇게 잡으면은 차가 병 잡고, 와, 때립니다. 몰라, 이 판 사 판. 포한테 차 걸렸고요. 상한테 마 걸렸습니다. 이게 궁으로 포 잡고 상한테 마 잡히면 차가 잡고요. 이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십 점 오 점, 제가 마이너스 오 점 되거든요. 그럼 점수가 기가 막히게 동점 일 점 오 덤만 살아있는 거예요. 차 주고 병, 상, 포 이거 세 개 싹쓸이 할 수도 있어요. 차 주고 병하고 상하고 포를 싹쓸이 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냥 안전을 선택을 하셨고요. 자, 사선 잡을게요. 상대분 차도 반대로 돌 수 있다. 자, 일단 먼저 붙을게요. 나중에 이거 땡겨서 상으로 이거 잡겠다. 그거니까 여기도 땡겨주고. 차가 여기 내려올 수 있죠? 나중에 포가 씌운 다음에 이 자리 붙기 위해서. 그러니까 만약에 포가 씌우면 저도 포로 같이 씌워야 됩니다. 마가 나오나요? 병으로 붙이면 포가 때릴 수는 없는데 마가 있어서. 그죠? 붙죠? 다음 수에 포가 이런 자리에 오겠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요 자리 붙습니다. 포가 넘어가면 차가 여기 끼우겠다. 그리고 상대 이 졸 땡겨오는 것도 견제하겠다. 자, 이 마이탈, 마이탈을 목표로. 자, 일단 찌르고. 자, 이거는 좀 실수 아닌가요? 차가 가서 마달라고 하면 마 죽는 거 아니에요? 자, 상대가 여차하면 차가 포를 때릴 수도 있다. 뭐 그건가요? 자, 일단 마 잡고. 자, 이거는 제가 궁을 틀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장군 한번 칠까요? 자, 찌르고. 요 장군의 외통 막을 수 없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